하찌의 다이어트 일기. 이번 주말은 잘한 건 없고 그냥 맘고생 다이어트. 요즘 허리 때문에 여러 가지 다 하고 있는데 오늘은 침 맞으러 왔어요. 그리고 약간 기분 안 좋으면 빵 사게 되는데 저만 그런가요? 빵 왕창 사놓고 요 정도만 먹었습니다. 그리고 누워서 쉬었는데 운동 가야지 가야지 하면서 갈 기운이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누워있다가 저녁이 되어버렸습니다. 동생표 닭가슴살 카레 먹었어요. 그리고 자고 일어나니까 운동을 진짜 해야겠다 싶더라고요. 회복이 조금 빠른 편. <laughs> 그래서 아점 이렇게 먹고 운동 갔습니다. 금요일에 재활 피티 하러 갔었는데요. So sweet하게 운동 영상 만들어주신, 가까웠으면 다녔을 텐데 멀어서 한 번만 갔어요. 그래서 거기서 배운 운동 위주로 했습니다. 그치만 운동하면서도 눈물이 차올라서 소라게가 되어버린 하찌. 저녁은 먹고 싶은 것도 없고 그냥 기분 전환 겸 아이스크림 먹었어요. 다이어트 영상 항상 으쌰으쌰하는 분위기로 만들고 싶었는데 허리 터진 상황이니까 기분 좋은 척하는 것도 아닌 것 같고, 사실 다이어트 하다 보면은 이럴 수도 있고 저럴 때도 있잖아요. 그래서 저도 이럴 때도 있으니까 우울하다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했으면 좋겠어요. 저도 여러분도 노시발 킵 고잉!